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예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닌 예수님의 힘을 덧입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맡기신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특별한 사람들에 대한 칭호가 있었죠. 그게 뭐였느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신명기 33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모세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2장에도 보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열왕기하 5장 14절에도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 그렇게 말씀하고, 역대하 8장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 다윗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하나님의 사람이란 이 칭호, 분열 왕국을 시대를 기점으로 했어요. 분열 왕국 이전에는 이렇게 모세, 또 엘리사, 엘리야, 다윗 같이 특정한 사람 이름 앞에 붙여졌던 칭호입니다. 그리고 분열 왕국 이후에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들에게 이 칭호를 붙였어요. 그래서 분열 왕국 이후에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선지자들을 지칭할 때 하나님의 사람 그렇게 칭호합니다. 그렇게 호칭하는 거죠. 열왕기상 13장 1절에 보니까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말씀하는데, 이때 말씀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선지자를 말하는 거예요. 열왕기하 1장 13절에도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이 하나님의 사람, 이 호칭은 오늘날 어떻게 변했을까요?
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성도들을 일컫는 그런 호칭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예수님 이후로. 자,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러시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이후로는요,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붙여진 호칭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으로 이제 왕 같은 제사장, 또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그 성도들에게 붙여진 명칭이 된 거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 뭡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렇게 말씀하죠. 즉 하나님의 사람이란 뜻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소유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칭은요, 성도가 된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그 해답을 주고 있는 거죠. 성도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구별된 자죠. 가는 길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 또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그게 성도의 정체성이죠. 그러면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죠? 택하신 족속처럼, 또 왕 같은 제사장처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과 같은 그런 삶을 마땅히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서는 증인을 하였도다. 자, 뭐라고 하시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요, 이것들을 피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들이 뭘까요? 자, 앞에 이렇게 말씀들을 살펴보면요, 교만, 투기, 분쟁, 비방, 또 악한 생각, 또 돈을 사랑함, 그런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것을 피하라고 그래요. 이제 그런 것이 더 이상 우리 삶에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죠. 자, 그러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를 부르심의 이유가 그걸 하는 거예요. 그 삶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말씀이잖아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이유가 이 삶을 살아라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 삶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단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엔요, 전혀 나와 상관없던 그런 단어들입니다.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자, 우리는 어떻게 이 부르심의 뜻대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우리는 그 길을 가면 되는 것이죠. 그 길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부르심의 뜻대로 오늘 본문에 말씀한 이 열매가 맺어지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그것이 참입니다. 성령으로 내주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어둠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모든 것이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영적인 일들이죠. 오늘 우리가 힘써 예수님께 붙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죠? 우리는 예수님께 접붙임 되었고요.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모든 필요를 공급받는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 가지인 우리를 통해서 맺으시는 열매들, 그런 열매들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게 뭐예요? 영적인 것을 봐야 되죠. 영생을 취하라 말씀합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살리는 것입니다. 회복 치유입니다. 이른 아침에 정말 예수님 안에 오늘 온전히 우리가 거하기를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며 또 하나님 부어주시는 새 힘을 얻고 믿음의 걸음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것, 참된 것, 영원한 것, 이것이 우리의 응답들이죠. 열매들입니다. 오늘 응답이 일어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제목만 붙잡으셔도 하나님이 새롭게 눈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구나. 나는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절대 놓치지 마시고 새 응답이 일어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를 부르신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함 받기를 소망합니다. 구별된 길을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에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영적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응답받는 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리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증인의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